네, 안녕하세요. 프로대국을 한수 한수 쉽게 설명해드리는 흑백바둑입니다. 자, 오늘의 대국 정보는 2024년 3월 25일에 열린 중국 갑조리그 3, 4위전 경기인데요. 자, 신진서 구단과 중국의 구쯔하오 구단이 맞붙었던 대국이고요. 자, 좀 오래된 대국이지만 서로 초일류 기사 가는 대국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바둑, 구쯔하오 구단이 흑이고 신진서 구단이 백입니다. 자, 아무래도 중국 갑조리그는 백을 잡은 쪽이 덤을 한 집 더 받기 때문에 7집 반을 받죠. 그래서 백 쪽을 조금 선호하는 기사들이 많은데 대국은 어땠을까요? 자, 양소목으로 포석을 짜니까 신진서 구단도 화점 소목으로 대응을 했고요. 자, 굳혀가니까 걸쳐가고 날일자로 받을 때 한 칸을 뛰어가면서 이쪽을 보통 걸쳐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눈목자보다 한 칸 더 벌려가면서 두는 게 일반적이고, 아니면 두 칸을 뛸 수도 있고요. 그것도 아니면 실전처럼 이런 식으로 반대쪽 귀를 굳혀가면서 좀 천천히 포석을 짜고자 하는 의도가 내포되어 있죠. 자, 구쯔하오 구단 백이 안 뒀으니까 흑이 먼저 다가갔고요. 자, 협공도 하면서 우변 쪽의 흑모양을 넓히는 좋은 수입니다. 들어가니까 다가가고 붙이니까 젖히고요. 자, 이렇게 밀어 올리니까 자주 보는 모양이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정석의 형태인데 흑이 가장 무난하게 둔다면 그냥 막고 백이 잡을 때 다른 곳을 두면서 포석을 전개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실전처럼 하나 나오고요. 자, 이수영이는 이제 막는 수를 선수로 하겠다는 거죠. 자, 막는 수를 선수로 하고 밀어가면서 조금 이 한 점을 그냥 잡히는 것보다는 좀 더 타이트하게 두겠다는 의도고, 지금 구쯔하오 구단의 생각은 이미 우하 쪽에서 흑돌이 날일자로 벌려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정석이 진행이 되면 조금 안성맞춤 모양으로 흑돌도 벌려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둔 것 같습니다. 자, 호구치니까 젖히고 쭉쭉 미는 것까지는 이제 일반적인 형태의 변화고요. 자, 덮어가니까 붙였어요. 자, 이 수는 이제 이렇게 받아둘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은 실전도 비슷한 형태가 되는데 이 흑의 교환 자체가 손해가 없다는 거예요. 구쯔하오 구단 입장에서도. 그래서 일단은 먼저 붙여가고 붙이고 끊고, 백이 끊는 거는 요 요석 두 점이 잡혀서 안 되겠죠. 그래서 이을 수밖에 없을 때 네, 밀어가고요. 요 교환만 해두고 밀어가니까 뭐 결국에는 비슷한 형태입니다. 하나 늘고, 네, 중앙 쪽, 네, <clears throat> 세 점까지 하나 더 밀고요. 딱 집어더가고 둘 때 하나 끊어두고, 자, 이 수는 뭐 바로 젖혀도 비슷한데 일단 뭐 순서 차이만 있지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라고 보이고요. 아, 아니다. 자, 여기서 먼저 만약에 젖히면 이게 조금 싫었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모양 자체가 조금 백이 좋지가 않죠. 그리고 이렇게 뒀을 때 흑이 싸움을 진행하면 백이 이 두 점은 끊어잡을 수 있지만 이 두 점 끊어잡고는 어쨌든 백이 양쪽이 갈라지는 형태고요. 그리고 흑 입장에서 이렇게 활용을 해두고 쭉쭉 밀어간다면은 흑도 이제 실전과는 다르게 조금 더 큰 모양으로 백을 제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신진서 구단이 요거를 조금 싫어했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 끊어두고 두게 되고요. 여기를 이제 끊어둠으로써 흑이 단수 치는 수가 사라졌죠. 바로 단수 치는 수가. 그래서 그런 의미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젖히니까 구쯔하오 구단 강력하게 끊어가는데, 자, 한 점을 미리 끊어뒀던 흑돌을 때려내고요. 단수 칠 때 백은 당연히 이어야겠죠. 이으니까 치고 나올 때 밀어가면서 구쯔하오 구단도 우아 쪽 백을 크게 잡으면 둘만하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은데, 이 수로는 흑도 어쨌든 나와서 싸우는 선택을 하는 게 조금 더 좋았어요. 지금 보시면 백이 여기를 늘더라도 흑의 이쪽 약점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흑도 뭐 이런 식으로 막아가면서 백돌의 자충을 좀 이용하던가 아니면 이런 자리도 굉장히 두텁죠. 이런 식으로 백돌들을 양분하면서 싸워갔다면 흑도 충분히 괜찮은 형세인데, 자, 구쯔하오 구단의 이 선택이 좋지 못했어요. 자, 늘게 되니까 밀 수밖에 없고요. 단수 한 방 쳐두고 젖혀갑니다. 흑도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을 수밖에 없는데, 자, 여기서 신진서 구단에 굉장히 차분한 한 수가 등장을 하는데, 자, 요 교환, 귀쪽에 교환을 해두고, 딱 차렷한 수가 좋았어요. 자, 이 수로 인해서 흑도 물론 우악이 백돌들을 제압을 하면서 한 30집가량 되는 집을 확보했지만 중앙 쪽을 보면은 백이 너무나도 두터워졌습니다. 이 두터움이 흑의 30집보다 훨씬 더 두텁고 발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불만이에요. 그리고 귀 쪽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젖혀가면서 여전히 조금 뒷맛이 남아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런 뒷맛을 남겨두고 중앙 쪽이 두터워졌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이 딱 차렷해서 이렇게 중앙 쪽을 지켜가는 순간 그래프는 신진서 구단이 6집가량 유리하다고 나타내고 있어요. 자, 구쯔하오 구단 어쩔 수 없이 확실하게 백돌을 제압을 해두지만, 자, 여기를 만약에 안 두고 다른 곳을 둔다면 이런 식으로 붙이고 바깥쪽을 싸바르는 작전도 남아있고요.
날일자만 두더라도 잡았다고 생각했던 백돌들이 너무 쉽게 살아가게 되면서 이것도 흑이 둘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구쯔하오 구단 어쩔 수 없이 잡아두는데 신진서 구단이 날일자로 중앙 쪽을 한 번 더 지키게 되니까 굉장히 두터운 그런 백의 모양이 나왔고요. 자, 구쯔하오 구단 붙여가면서 우변 쪽을 어쨌든 최대한으로, 흑 입장에서는 우변 쪽을 최대한으로 넓혀가지만, 자, 우변 쪽 우상부터 우하 그리고 하변까지 이어지는 흑의 집이 거의 60집이 넘을 정도로 엄청 큰 집이 났지만 백도 중앙 쪽에 거의 25집가량이 났고요. 여기도 15집, 그럼 이미 40집이죠. 그리고 선수를 잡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되니까 처음에 조금 세력이라고 생각해놨던 흑돌들이 다음에 이런 자리를 맡게 되면은 그냥 곰마 형태로 계속해서 시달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백이 이 자리를 선점하게 되니까 백 입장에서 굉장히 편한 바둑이 되었고요. 자, 구쯔하오 구단의 그러니까 선택이 조금 좋지 않았습니다. 자, 두어가니까 지킬 수밖에 없고요. 신진서 구단, 자, 가벼우면서도 상대방을 조금 <laughs> 괴롭히는 수예요. 자, 막으면은 요 자리 들여다보고요. 치받아서 지키면 이런 식으로 뛰어가고 뛰어가고 둘 때 지키면은 이번에는 우변 쪽 흑집에 못지않은 좌변 쪽의 백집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나겠죠. 그래서 이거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쯔하오 구단이 입구자로 지켜가면서 최대한 집으로 버티지만 지금 보시면 뭐 이런 자리도 선수가 되고요. 이런 자리를 두더라도 이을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지킬 수밖에 없는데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공격을 하면서 두기만 하더라도 흑이 너무 강력하게 좌변 쪽을 침투하기가 어렵습니다. 거의 잡혔다고 보이죠, 흑돌들이. 그렇기 때문에 백이 굉장히 편한 상황이 만들어졌고요. 자, 뛰어가면서 계속해서 흑돌을 압박하고 있는 신진서 구단입니다. 자, 붙여서 안형을 확보하지만 날일자로 두면서 자, 유연하게 좌변 쪽 집만 짓겠다는 의도예요. 자, 이걸로 만약에 흑돌을 더 괴롭히고 싶다면 하나 찌르고 단수 쳐가면서 조금 더 괴롭힐 수 있지만, 자, 바둑은 항상 상대방 돌을 공격을 했을 때 그 공격이 실패로 끝나거나 뭐 큰 이득을 보지 못한다면 역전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신진서 구단의 유연한 이 한 수가 좋았고요. 자, 흑도 마음 같아서 이 자리 뛰어가고 싶은데 백이 그냥 한 칸 정도 뛰어서 지켜주는 순간 백집을 더 이상 깰 여력이 없기 때문에 구쯔하오 구단도 3-3에 들어가면서 최대한 버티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자리 굉장히 기분 좋죠. 흑이 밀면은 이제는 진짜 찔러서 단수 치면 그냥 잡혀 있어요. 그래서 흑도 이 자리 당하니까 늘어서 어쨌든 안형을 만들 수밖에 없는 형태고요. 하나 교환을 해둔 다음에 막고 둘 때 날일자로 두고요. 자, 집어들 때 늘고, 지금 백에 요 초반에 다가왔던 돌, 그리고 지금 흑대마를 공격을 하면서 쌓아둔 세력, 그리고 자체로 생긴 백의 세력을 봤을 때 예를 들어서 백이 이런 자리 하나 밀고 딱 씌워버리게 된다면 여기서 또 상변부터 중앙까지 이어지는 백의 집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나겠죠. 그래서 요거는 흑이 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자, 구쯔하오 구단 계속해서 버텨가지만 신진서 구단의 처리가 너무 깔끔하고 완벽합니다. 자, 막아주고 둘 때 하나 단수 치고요. 자, 입구자로 물어보니까 맞고요. 자, 이 자리를 만약에 이런 식으로 계속 공격을 한다면은 한 칸 뛰는 수가 좋아요. 찌르고 이을 때 따고 늘게 되면은 백도 물론 이렇게 살 수는 있지만 흑도 한 집이 나고요. 그렇다고 백이 잡으러 가자니 흑이 찝고, 여기서 붙이겠네요. 붙이고 이렇게 백도를 잡을 수 있고, 백이 이렇게 패를 낼 수는 있지만 잡으러 가는 입장에서 자기 돌이 오히려 잡히면서 패가 나서는 좋지가 않겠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 입장에서도 이런 위험 부담을 감수하면서까지 잡으러 갈 필요가 없는 장면이에요. 자, 막으니까 자, 호구 쳐서 지키고요. 네, 요 젖혀 있는 자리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지키면은 이제 백이 한 칸 정도만 뛰더라도 이제는 상변 쪽에 큰 집이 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굉장히 유리한 형세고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구쯔하오 구단이 받지 못하고 밀어가면서 마지막 투혼을 불사르는데 뻗고요. 밀어가니까 끼워서 잇고, 자, 붙여가면서 계속해서 조금 판을 어지럽게 만들겠다는 구쯔하오 구단이에요. 자, 하나 젖히고 뛰어갈 때 단수 치고요. 입구자로 두면서 얼핏 보면은 104점을 제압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신진서 구단, 이런 수읽기를 못할 기사가 아니죠. 붙이고 늘면서 자, 흑을 오히려 제압을 하고 있습니다. 밀어가고 나올 때 단수 치게 되니까 이 흑 5점이 잡혀있죠. 단수 치고 단수 쳐도 나올 수가 없는 형태로 백이 흑 5점을 두텁게 제압했고요. 자, 물론 구쯔하오 구단도 이 자리를 막아가면서 이 부분적으로만 본다면 흑이 뭐 그렇게 손해를 봤다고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바둑이 불리했던 흑의 입장에서는 판이 조금 더 단조로워질수록 역전의 기회가 점점 사라지겠죠. 그래서 막아가지만 신진서 구단 늘고요.
젖혀서 귀 쪽을 일단 확실하게 잡아둡니다. 자, 끊어가고, 요 교환은 뭐 흑이 둘 수 있고, 자, 최대한으로 버텨가는 거예요. 자, 일단은 이런 자리를 두면서 귀 쪽을 확실하게 지켜두고 싶은데, 백 입장에서는 그냥 밀고 이런 식으로 바둑을 만약에 정리를 해버린다면 흑이 덤을 도저히 낼 수가 없는 형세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여기는 뭐 단수 치는 수가 좀 더 좋겠네요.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됐을 때 이때는 진짜 단조로운 끝내기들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역전을 할 기회조차 얻을 수 없어요. 그래서 구쯔하오 9단 최대한 넓혀가지만 신진서 9단 귀를 붙이고요. 젖힐 때 끊어가면서 다 잡자는 선택을 하죠. 자, 물론 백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다 잡혔다고 보면은 이거는 너무 크게 잡혔기 때문에 당연히 역전인데, 자, 신진서 9단 또 전투에도 능할 뿐만 아니라 이런 초일류 기사들은 타개도 굉장히 쉽게 쉽게 하는데, 자, 눈목자로 둔수가 좋았고요. 들어갈 때 다시 한번 붙입니다. 자, 흑 입장에서 이런 거 잡고 있는 거는 붙였을 때 물론 그 우상귀 쪽은 크게 잡을 수 있지만 어느 한쪽이 뚫리게 된다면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쯔하오 9단 늘면서 계속해서 공격을 하는데, 자, 늘어둔 수가 좋았고요. 자, 이제부터 신진서 9단의 이 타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젖혀가지만 하나 밀어두고 둘 때 붙이고요. 자, 이곳을 젖히면서 계속해서 어렵게 만들려고 하지만 신진서 9단 이미 수읽기가 끝나 있는 상황이죠. 자, 끼워가고 이럴 때 두 점을 때리고, 자, 하나 끊어두고 붙이면서 계속해서 잡으러 가지만 여기 호구 치는 수가 또 한번 좋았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흑이 끊는다면은 여기 있는 수가 선수죠. 네, 지키게 되면은 이렇게 먹여치고 촉촉수를 활용해서 백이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끊는다면 있는 수 선수고요. 치받는 수 선수고, 네, 이런 식으로 단수 치고 젖히게 된다면 오히려 흑돌들이 잡히면서 끝나게 되겠죠. 그래서 구쯔하오 9단도 덮어 씌워가면서 계속 버티지만 신진서 9단이 자, 호구 모양으로 상변 쪽을 뚫어가고요. 이쪽을 끊어서 우변 쪽, 우상 쪽 백돌들은 거의 좀 잡힌 형태가 됐지만 신진서 9단 단수 치고 때려내면서 반대쪽에서 또 패 모양을 내면서 이제 구쯔하오 9단을 거의 그로기 상태로 몰아 넣었습니다. 딸 수밖에 없을 때 밀어가고 딸 때 있는 팻감 쓰고요. 자, 마찬가지로 안 받게 되면은 이렇게 촉촉수를 활용해서 백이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받을 수밖에 없고요. 때려대니까 이쪽을 끊지만 계속해서 다 받아줍니다. 자체 팻감이 아직 남아있다는 거예요.
자, 때려내고 단수 칠 때 늘고 때려내지만 밀어가고, 자체 팻감 플러스 흑대마를 잡는 팻감이 여기서 뭐 거의 하나, 둘, 셋, 어떻게 받아야 되죠? 넷, 다섯, 여섯, 네, 7개나 남아있어요, 팻감이. 그래서 팻감이 부족하지 않은 백이 시원하게 패를 걸어갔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때려내니까 흑도 팻감을 쓰는데 뭐 안 받아줘도 이겼어요. 안 받아주고 그냥 잇고 이을 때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도 백이 많이 이겨있는 장면이지만 신진서 구단과 구쯔하오 구단은 어떻게 보면 또 라이벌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아예 이 바둑을 통해서 기를 죽여놓겠다 이런 의미로도 보이죠. 자, 팻감을 계속 쓰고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잇고요. 때려내면서 패를 계속하지만 결국에는 흑이 팻감이 없습니다. 이 장면에서 팻감을 찾자면은 뭐 없어요. 이런 끊는 거 팻감 정도 사용할 수 있는데 지금 백이 따고요. 흑이 딸 때 그냥 이 5점을 때려내 버린다면 집으로 거의 20집 이상 벌어졌기 때문에 결국에는 구쯔하오 구단이 팻감이 없는 거를 확인하고 이 장면에서 돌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자, 이 바둑 초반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초반부터 백이 중앙 쪽에 엄청난 두터움을 쌓으면서 굉장히 편한 바둑을 만들었고요. 그 두터움을 바탕으로 또 흑대마까지 공격을 하면서 구쯔하오 구단을 심리적으로 또 압박을 할 수 있었는데요. 신진서 구단의 이 차렷한 이후부터는 완승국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구쯔하오 구단 흑 입장에서는 초반 포석에 너무 덤을 의식하면서 오히려 실리를 차지하고자 했던 선택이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중국 갑조리그 3, 4위전 대국, 기간이 좀 된 대국이지만 한번 같이 보았고요. 자, 이 바둑을 통해서 신진서 구단의 팀이 3위에 올랐을지 계속 한번 보시죠. 자, 두 선수 모두 고생 많으셨고 오늘 대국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